안녕하세요, 아야입니다. 아, 날씨가 낮에는 꽤 뜨거워서 오늘은 시원한 물소리 들으려고 물이 흐르는 캠핑장으로 왔고요. 여기도 오랜만에 방문을 했는데 ip사귀가 나오니까 느낌이 또 색다르네요. 그리고 드디어 제가 타프를 개시하려고 오늘 가지고 왔어요. 오랜만에 피칭이라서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저도 제 영상 보면서 연습을 좀 해서 왔는데 조금 걱정은 되지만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이백사십 홀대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Can't turn the tide. The water going where it wants to go. And run and hide and bury yourself beneath the stone. Somebody told me don't pretend, 'cause everyone could use a friend sometimes. Take some good advice. Don't let your fear decide. That's how you break inside. Don't need to worry. Somebody's waiting down the line. Pick up the pieces, they will be alright. You can feel the sun and how the wind makes way across the field. Mm-hmm. Let me take a breath. Let me hear
확실히 타프 하나 쳐줬다고 지금 약간 서늘한 느낌? 그래서 이렇게 타프도 피칭해주고 앞쪽에 물소리도 나고 하니까 여름 느낌 나는 것 같아요. 그래도 <laughs> 여름이라 하기에는 또 난로도 꺼내놨어요. 오늘은 또 저번에 파전 만들어보고 재밌어가지고 간단한 요리를 또 해보려고 <laughs> 하는데 이것도 첫 도전! 어떻게 잘 만들어질지 기대 반 걱정 반! <laughs> 와, 저 요리 캠퍼로 전향할까요? 삼 분 카레만 먹다가 도전을 했는데 진짜 맛있다. 가득가득 가득가득. 음, 무도 올려서.
아직은 해 넘어가니까 바로 추워지네요. 이제 등유통에 남은 마지막 잔유 주입하고 더 이상 등유는 받지 않겠습니다. 마지막 기름.
예전에는 이렇게까지 안 좋아했는데 요즘은 장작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또 좋아하다 보니까 또 화로대에 관심이 생겨서 요즘 또 계속 서치하고 있어요. 이놈의 장비병. <laughs> 난로는 생각보다 있을만은 해가지고 그냥 틀지 말까 싶은데 한번 조금만 더 있어보고 추우면 틀고 아니면 안 틀고. 오늘 간식도 좀 신기한 거 있길래 사와봤는데 이렇게 짠! <laughs> 이게 호떡인데 진짜 완전 반죽 상태의 호떡이에요. 기름에 구워가지고 먹는 것 같은데 재밌을 것 같아서 사왔어요. 그래서 요거 먹으려고 프라이팬도 귀여운 거 찾아왔어요. 주물팬. 이것도 진짜 초창기에 썼던 건데 이거 구울 거 찾다가 찾아가지고 오랜만에 가지고 왔습니다. 사이즈가 요렇게 하면 딱 맞더라고요. 완전 찰떡 올려놓고 한번 살살 구워볼게요. 비주얼 완전 대박이죠? 진짜 파는 호떡 같다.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 음. 에? 호떡에서 붕어빵 맛이 나는데요. <laughs> 벌써 다 먹어가요. 이럴 줄 알고 하나 더 챙겨왔어요. 남은 하나는 커피랑 같이 먹을 건데 궁합 완전 좋을 것 같아요. 아. 물부터 끓이고 남은 거 하나 더 붓고. 급속도로 추워져가지고 옷 긴 걸로 갈아입었어요. 난로도 결국 틀었어. 바람이 어디서 계속 불어오는데 되게 약풍 해놓은 선풍기처럼 계속 불어요. 아, 느낌 나다. 조금 데워진 커피 마시면서 몸을 좀 녹일게요. 그래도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음악 듣는 시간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저는 요거 아이패드를 처음에 편집하려고 구매를 했었는데 맥북을 사는 바람에 지금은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들고 다니면서 노래도 듣고 영화나 드라마도 보고 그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사용하는 모습 보고 케이스도 많이 물어보시던데 오늘 제가 특별한 케이스를 가지고 왔어요. 패드에 케이스 씌우고 키보드 따로 가지고 다녔었는데 얘는 <laughs> 콤보 터치라는 아이패드 케이스인데 요렇게 키보드가 있고 대박인 게 trackpad가 있어요. 모션도 맥북에서 사용하는 것처럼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크기도 불편함이 없고 어떤 부분을 눌러도 반응을 잘해요. 누르고 엄청 잘 눌리죠? 누르고 <laughs> 그리고 타이핑도 해보면 진짜 키보드의 대명사 로지텍답게 이질감 없이 부드럽게 타이핑이 잘 돼요. 상단에 바로가기 키가 있어서 수동으로 손쉽게 조작을 할 수 있어요. 화면 밝기 이렇게 조작도 되고 키 주변에 조명이 들어오는 스마트 백라이트도 있어서 주변 환경에 따라서 조절이 된대요. 수동으로도 이렇게 조작이 가능해요. 여기 옆면에는 펜슬을 올리면 이렇게 충전도 가능하고 거치도 할 수 있어요. 각도 조절 가능한 킥스탠드도 있어서 타이핑하거나 영상을 시청할 때는 이렇게 높게 해놓고 스케치를 할 때는 이렇게 각도를 내려서 스케치 모드로 편하게 사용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키보드를 분리를 해서 북 모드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사용 후에는 여기 있는 스마트 커넥터로 간단하게 다시 결합이 되고 바로 페어링이 가능해요. 그래서 케이스가 전체적으로 잘 감싸주고 있어서 패드를 잘 보호해주고 하고 질감이 되게 부드러워서 자꾸 만지고 싶어요. 그래서 이거는 로지텍에서 이번에 출시한 아이패드 오 세대 전용 케이스인데 저는 여기 에어 사 세대를 장착을 해놨어요. 그래서 사 세대, 오 세대 다 호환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상황에 따라서 내 입맛대로 다양하게 사용도 할 수 있고 페어링도 간편해가지고 요런 용도가 필요하신 분들은 진짜 잘 사용될 것 같아요. 저도 너무 신기해가지고 요좀 가지고 놀면서 아까 보던 영상 좀 시청을 할게요.
바람 때문에 결국 안으로 들어왔어요. 오늘도 매트 없이 침낭만으로 잘 거라서 차가워진 몸 좀 녹이고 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춥다. Good morning. 밤 기온은 꽤나 쌀쌀했는데 또 이제 해가 나오고 하니까 조금씩 따뜻해지네요. 아, 어젯밤에는 진짜 바람이 너무 추웠어요. 일어나자마자 난로도 켜주고 커피 먹으려고 끓이고 있는데 진짜 아침에 제가 깜짝 놀란 일이 있었어요. 촬영을 해야 되는데 카메라 배터리가 하나도 충전이 안 된 거예요. 어떻게든 왔다 갔다 하면서 충전을 하고 있는데 뭐가 잘못됐는지 충전이 <laughs> 잘 안 돼요. 큰일 났어. 뭐 어떻게든 되겠지 싶어가지고 일단은 커피 마시면서 생각해 보려고요. 수심이 가득하다 진짜. 일단 이따 생각할래요. 짠! 배터리 꺼져서 옷 갈아입었어요. 큰일인데. 저 오늘 무사히 촬영할 수 있을까요? 지금의 제 심정을 한번 표현해볼까요? 캠핑 모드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앞에 보이는 것처럼 산도 예쁘게 있고 냇가, 냇가도 요렇게 흐르고 귀여운 제 텐트도 있어요. 근데 칠흑 같은 어둠입니다. 지금 제 심정이에요. <laughs> 배터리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 잘해요. 한 이 퍼센트, 일 퍼센트씩 충전하면서 계속 왔다 갔다 했어요. 다시는 겪고 싶지 않은 경험이에요. 와, 아찔하다 진짜. 마지막으로 요 타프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그늘 이 정도? 미니멀로 두 명에서 캠핑하기에 딱 좋은 사이즈. 요렇게 참고하세요. 이웃분이 커피 주셨어요. 작은 해프닝도 있었는데 좀 큰 해프닝이죠. 무사히 잘 지나가고 타프 아래에서 물소리 들으면서 시원하게 캠핑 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